중성지방, 이것 어떻게 빼는지 모르는 분들 혹시 계실까요? 운동하세요. 술 드시지 마세요. 단 음식 피하세요. 이런 것들인데 아 쉽지가 않아요. 현대인이기 때문에 일도 해야 되고요, 사람도 만나야 되고요. 건강한 음식을 직접 해먹긴 더더군다나 쉽지 않죠. 현대인들이라면 누구나 알고는 있지만 쉽게 행동할 수는 없는데요. 그 어려운 행동을 어떻게 하면 쉽게 할 수 있을까요? 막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정말 여러분들이 쉽게 피곤하지만 헬스장 안 가도 되는, 그리고 근력 운동으로 땀을 뻘뻘 빼지 않아도 되는 중성지방을 낮출 수 있는 그런 꿀팁 가지고 왔으니까 같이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중성지방은 삼인상 지방이에요. 삼인상 지방. 이게 음식하고 굉장히 관련이 깊어요. 술도 안 하죠. 담배도 안 하죠. 운동도 열심히 하는 분들 중성지방이 높은 분들이 있어요. 이 중성지방은 음식으로 들어온 것도 음식으로 들어오는데 간에서도 합성을 많이 하거든요. 탄수화물 섭취량이 높은 분들, 빵 좋아하거나 국수, 밥, 음료 좋아하는 분들은 중성지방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몸에서 대사가 되면 포도당으로 바뀌면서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데, 그 에너지로 전환되는 형태가 바로 티지라서 음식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수치입니다. 술, 담배도 안 하고 운동도 많이 하지만 운동하는 것 대비 더 드시는 분들은 <laughs> 중성지방이 꽤 높이 나와요. 마라토너들이나 축구 선수들 있지 않습니까? 엄청나게 말도 안 되는 운동량을 하는 분들은 엄청나게 많이 먹어도 돼요. 그런데 일반인들이 일주일에 헬스장 두 번, 세 번 가고 갈 때 한두 시간 운동한다고 해서 미치도록 뭔가를 드시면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특히 중성지방 대사에 관해서는 그렇습니다. 에너지라는 건 내가 태우는 거하고 내가 섭취하는 거의 그 밸런스가 되게 중요한데, 이 밸런스가 안 맞으면 중성지방이 무조건 올라가는데요. 운동으로 중성지방을 낮추는 데는 한계가 분명하는데 음식으로 중성지방을 올리는 건 한계가 없거든요. 그래서 음식 조절을 하지 않고 열심히 운동한다고 해서 이 중성지방을 컨트롤할 수는 없습니다. 음식을 줄여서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하, 쉽지가 않아요. 제일 경계하는 게 뭐냐면 잘못된 다이어트. 내가 이번 달까지는 바디 프로필 찍어야 되니까 오 킬로그램를 뺄 거야. 내가 다음 주에 휴가를 가야 되는데 수영복 사진 찍어야 되니까 최악의 다이어트. 그게 정말 안 좋은 다이어트예요. 다이어트라고 하는 거는 생활 습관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단기간에 하려고 하니까 칼로리 자체를 줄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뇌에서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딱 하나의 명령을 내립니다. 탄수화물 내놔. 탄수화물이 왜 필요하냐면 포도당으로 바로 대사가 되기 때문에 이 뇌가 굉장히 달콤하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탄수화물 줄이고 적게 먹으라 이렇게 얘기하면 절대 안 되고요. 식사량은 유지를 하면서 탄수화물을 줄여라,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같은 거 먹더라도 어떻게 하면 중성지방을 조금 낮출 수 있는지에서 한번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 방법은 바로 혈당 관리입니다. 중성지방 티지라고 하는 건 간에 영향을 많이 받는데, 중성지방이 합성할 때 인슐린의 영향을 또 많이 받아요.
인슐린이 정상화가 돼야 간에서 중성지방 합성을 좀 덜합니다. 그래서 인슐린을 좀 정상화시키는 게 필요한데, 인슐린 정상화를 시키려면 식후 혈당 관리를 잘해야 돼요. 식후 혈당 관리가 잘 되면 인슐린 수치가 좋아지면서 중성지방 생성이 정상화되기 때문에 식후 혈당 관리를 제일 잘해야 한다는 게 첫 번째 사인입니다. 우리가 식사를 하면 혈당이 올라가죠. 혈당이 올라가면 인슐린이 분비가 되면서 혈당을 낮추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혈당이 너무나 높이 올라가면 인슐린이 많이 분비가 됩니다. 인슐린이 많이 분비가 되면 인슐린을 처리하는 여러 가지 과정도 과부하가 걸려요. 과부하가 걸리면서 간에서는 중성지방을 점점 더 많이 만들게 되는 몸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고리를 어느 순간 끊어야 되는데, 끊는 제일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식후 혈당이 확 올라가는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는 걸 줄이는 게 처음에 굉장히 조절하기가 쉬워져요. 이게 조절이 안 되면 급격하게 오른 혈당 때문에 혈액이 쉽게 점도가 올라가요. 그래서 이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분비로 혈관 손상을 불러일으킵니다. 혈관 손상이 되면 또 간에서 혈관이 이상하니까 콜레스테롤 또 높여요. 근데 여기에 중성지방이 좀 들어가거든요. 예전에는 중성지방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했어요. 식사와 관련이 깊기 때문에 금식 시간, 심지어 전날에 먹었던 음식하고 영향이 깊어서 맨날 맨날 바뀌는 수치니까 안 중요한 거 아니야? 라고 학회 내에서도 중성지방에 집중한 지 채 십 년도 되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중성지방이 전체 콜레스테롤에서 꽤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됐는데, 그 기전이 바로 중성지방이 혈당 조절의 지표자였다는 거죠. 즉 혈당이 조절이 많이 안 되는 분들은 중성지방이 높았다는 거예요. 당 조절의 후행 지표라고 하는데요. 식후 혈당이 높은 분일수록 중성지방이 높다라는 보고가 이천십육 년에 나와요. 최근에 와서 중성지방을 조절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걸 알게 됐고, 중성지방을 조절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혈당인데, 특히 식후 혈당은 오늘부터 조절할 수 있거든요. 내가 오늘부터 인슐린 저항성을 조절할 수 있다, 고혈압을 조절할 수 있다. 미안한데 그러는 건 없어요. 하지만 식후 혈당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요 순간부터 가능하거든요. 정말 쉽고 간단한 방법이니까 잘 듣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식사 순서 조절입니다. 한국인은 밥을 한 수저 먹고 국을 한 수저 먹고 반찬을 먹는 게 정통, 밥 먹을 줄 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정반대로 가는 겁니다. 좋은 지방질을 먼저 드세요. 기름진 고기, 생선이 있다면 그거를 먼저 드십시오. 그 다음에 단백질을 드시고, 그 다음에 야채 같은 거 있으면 야채를 좀 드세요. 마지막에 쌀밥을 드시는 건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고등어 한 점을 먹고요, 콩나물을 한 젓가락 먹고요, 찌개에 있는 김치만 덜어서 한 점 먹고 밥을 먹고, 이게 아니라 반찬으로 나온 두부 밥모를 다 드시고 고등어가 나오면 고등어를 다 드신 다음에 나물을 좀 드세요. 약간 뭐 맨밥만 먹으란 얘기냐라고 반문을 하실 텐데 맞습니다. 맨밥만 좀 드셔보세요. 제가 해봤는데 안 죽어요. 쌀을 씹으면 씹을수록 입안에서 포도당이 분해가 되면서 단맛이 올라오거든요. 밥도 굉장히 달아요. 정리를 좀 하자면 좋은 지방이 있으면 단백질, 지방을 좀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나물을 다 드셔야 돼요. 이거 습관을 들면 나물도 이제 안 짜게 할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에 밥을 좀 드시면 되는데 국, 찌개 드시고 싶죠. 그러면 국에 있는 갈치만 꺼내서 꽁치만 꺼내서 드시고 무랑 김치만 꺼내서 좀 드시고 이런 걸 해도 혈당이 좀 올라가는 분들이 계세요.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밥 먹는데 얘기하고 그래, 밥상머리 예의가 없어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예의가 없어야 돼요. 식사 시간이 길수록 혈당이 천천히 오르거든요. 물론 직장 상사랑 밥 먹을 때 그럴 수는 없다 하더라도 집에서 식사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딱 한 상 차려놓고 드셨죠? 오 분 정도만 거실 한 두 바퀴만 도세요. 그리고 다시 앉아가지고 밥을 드시잖아요. 거짓말처럼 혈당이 안 올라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고 현실적인 방법이라서 영상을 보시는 오십, 육십 대 집에 계시는 분들이 여유가 있으면 식사할 때 티비도 한번 좀 보시고 식사하고 내가 먹은 거 설거지 한번 하고 오고 이런 것도 굉장히 혈당 조절하는데 정말 좋은 방법이라서 한번 꼭 해보세요. 그리고 식사 중간에 간단하게 움직이시는 것도 혈당 조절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어머님한테 좀 혼나지 않아요?
어머니 혈당이 높으실 수 있잖아요. 어머니랑 같이 하면 되죠. 두 번째는 바로 찬밥입니다. 찬밥. 영어로도요, 푸대접한다라는 거 콜드 숄더라는 영어 표현이 있어요. 콜드 숄더, 식어버린 닭고기 어깨 줬다 뭐 이런 표현이거든요. 서양이든 동양이든 갓하지 않은 식은 밥 주는 거에 대한 문화적인 좀 터부가 있었나 봐요. 근데 오늘은 그 문화적인 터부를 깨 부실수록 혈당도 깨 부셔지니까 혈당 조절을 하기 위해서 식힌 밥을 한번 드셔보세요. 서운하죠. 사위가 처갓집 갔는데 장모님이 찬밥 주면. 하지만 사위를 사랑하는 장모님의 사랑일 수 있습니다. 밥이 따뜻하면요, 혈당이 빨리 올라가요. 분해가 잘 돼서요. 그런데 밥을 차갑게 한번 식히잖아요. 그러면 전분의 구조가 바뀝니다. 저항성 전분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서 몸에서 흡수가 잘 안 되는 단단한 형태로 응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밥이지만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혈당이 좀 덜 오릅니다. 냉동고에 얼리면 안 돼요. 냉장고에 천천히 식혔잖아요. 그럼 얘가 응축이 좀 되면서 구조가 좀 단단해지는데요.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다시 데우면 늘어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몸속에서 대사가 다르게 됩니다. 따뜻한 밥의 혈당 지수는 팔십 퍼센트인데요. 식힌 밥은 육십으로 떨어지고요. 식혔다가 데운 밥은 오십 전후입니다. 밥을 짓고 냉장고에 여섯 시간 이상 식히면 제일 좋고요. 꼭 아셔야 될 게 얼리면 안 됩니다. 얼리는 거는 그 구조가 변하지 않아서 식혀야 된다. 그래서 따뜻한 밥보다 더 좋은 식힌 밥으로 혈당을 조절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식후 혈당을 관리하는 세 번째 방법, 이건 굉장히 쉽지만 굉장히 어려워요. 식사하고 나면 미칠 듯한 졸음에 괴로워해 보신 적 있나요? 죄송한데 그런 분들은 바꾸셔야 돼요. 뭔가 잘못돼도 잘못됐어요. 그게 뭐냐면 혈당 스파이크입니다. 잘못된 습관 중에 그거 있어요. 배가 부르면 소화를 시켜야 되잖아요. 위장으로 혈액이 가야 되잖아요. 걷거나 운동하면 혈액이 어디로 가죠? 근육으로 가죠. 그럼 소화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몸에 좋을 것 같아요? 안 좋을 것 같아요? 안 좋을 것 같죠. 그래서 식사하고 운동하지 말아라는 잘못된 정보가 전해집니다. 틀린 정보입니다. 식후 운동하지 말라고 하는 건 축구하지 말고 수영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가벼운 산책이나 일반적인 활동은 운동이 아니에요. 그거는 정상적인 대사입니다. 인류가 오십만 년 전 호모사피엔스 이후로 진화하는 그 과정상 식사 이후 누워서 잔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무조건 무언가를 했던 시기에서 우리가 진화를 해도 몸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
식후 누워있기 최악입니다. 식후에 무조건 설거지 하세요. 설거지 할 때 어떻게 하시냐? 까치발 들면서 종아리 탁탁 수축해주면서 하시고요. 나는 그것도 너무 귀찮다. 그러면 한 발로 서 있기, 앉아있는 상태에서 허벅지 조이기, 공중의자, 이런 허벅지나 둔부에 자극을 가는 그 어떤 무언가라도 하세요. 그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식후 혈당이 올라가는 걸 막을 때 제일 중요한 게 근육이거든요. 근육. 근육이 활성화가 되면 혈액 안에 돌아다니는 혈당이 근육으로 쏙쏙쏙쏙쏙 들어가요. 일반적으로 언제가 제일 좋냐면요, 식후 삼십 분이 제일 좋아요. 근데 식후가 우리가 밥을 먹기 시작할 때부터 삼십 분입니다. 예를 들면 점심을 한 시에 먹었잖아요. 솔직히 한 이십 분이면 드시잖아요. 한 시 오십 분이 식후 삼십 분이 아니라고요. 식사를 마치자마자 오 분이라도 걸으세요. 그래서 직장인들이라면 회사에 올라갈 때 적어도 한 세네 개 이상 밑에서 계단으로 올라가기, 그다음 산책을 할 수 있다면 산책 꼭 하십시오. 혹시 식후 끼견을 준비하는 분들은 꼭 금연을 하셔야 되는데 상사가 담배를 피고 있어서 내가 그 옆에 있어야 된다. 그러면 그 옆에서 한 발로 이렇게 서 있는 연습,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잡는 핵심이니까 강도는 중요하지 않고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몸을 움직여주시면 직접적으로 혈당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퇴근하고 피곤한데 헬스장에서 한두 시간씩 뻘뻘 땀 흘리면서 운동하는 게 그게 최고예요. 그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성지방이 조절이 안 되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어요. 중성지방은 운동보다는 식사에 훨씬 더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중성지방을 조절하는 식사법으로 첫 번째, 거꾸로 식사법. 단백질, 지방을 먼저 섭취하고 식이섬유, 채소를 섭취한 다음에 마지막에 밥을 섭취하되 그 중간에 가벼운 운동이나 활동, 그리고 그냥 이야기를 해서 좀 시간만 벌어줘도 좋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식혀서 다시 데운 밥을 활용해서 저항 전분을 늘려 혈당 스파이크를 막고 혈당을 완만하게 조절하는 식은 밥 이용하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는 식후에는 무조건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식후 혈당 조절 방법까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것들이 조금만 쌓이면 현격하게 혈당과 중성지방 수치를 조절할 수 있고요. 효과가 좋은 분들은 많은 연구를 통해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조절을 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아, 나가서 빡세게 운동해야지 아니라 밥 먹는 순서죠. 그리고 밥의 온도, 식사 후 바로 운동하는 이런 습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중성지방 수치를 조절하시길 응원드립니다. 지금까지 나은길외과 원장 김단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